지난달 26일 후보자께서는 청문회 준비 사무실로 출근하면서 내가 선택하지 않은 것들, 태어나면서 주어진 것들로 인해 차별, 역차별 받지 않도록 살피겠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이 말을 들으면서 많이 우려가 됐습니다. 여성가족부는 구조적 성차별을 개선하는 컨트롤타워 역할을 해야 됩니다. 굳이 왜 이 자리에서 역차별이란 말을 했는지 묻고 싶습니다.
존경하는 정춘생 위원님, 대한민국 사회에는 여전히 여성 관련해서 구조적, 사회적, 문화적 성차별이 있습니다. 제가 당시 차별과 역차별을 언급할 때 제가 염두에 두었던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육아휴직 관련 이용 현황도 제 머릿속엔 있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문화가 아무래도 있지 않겠습니까? 남성들이 육아휴직을 좀 더 자유롭게 이용을 못하는 데는.
그거는 역차별이 아니지요. 그 후보자께서 생각하는 역차별 사례가 어떤 게 있습니까?
그리고 성폭력 피해자 같은 경우에는 그 피해자의 비율이 8대 2 정도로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성이 성폭력 피해자가 된 경우에는 여성 성폭력 피해자에 비해서 우리가 문화적으로 사회적으로 바라보는 시각이 좀 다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인해서 남성 성폭력 피해자가 전담으로 이용할 수 있는 기관이 지금 현재 하나 정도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제도적으로 정책적으로 부족한 부분이기 때문에 채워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그게 역차별 사례는 아니고 역차별로 말할 수 있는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후보자께서 생각하는 역차별이 따로 있는지 저는 궁금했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분명히 제가 이 자리에서 좀 분명히 얘기하고 싶은데요. 특정 정치인을 얘기해서 굉장히 송구한데 이준석이라는 정치인은 여성 할당제로 인해서 남성들이 역차별받고 있다 그러면서 여성 혐오를 부추기고 그런 프레임으로 굉장히 정치적 이득을 얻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여성가족부에서는 분명하게 문제 진단을 하시고 이런 그 왜곡된 프레임, 잘못된 프레임에 대해서는 개선하려고 하는 노력도 생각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성 할당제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위원님.
후보자께서 알고 있는 여성 할당제가 어떤 게 있습니까?
중요한 의사결정 자리에, 중요한 의사결정 단위에 있어서 특정 성이 어떤 특정 비율을 넘지 않도록 하는 것과 그리고 저희 선출직 같은 경우에 그 공천을 할 경우에 어떤 특정한 숫자 정도를 두는 것 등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네, 여성가족부가 그 부분을 많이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많이 착시적으로 많이 오해를 하고 있는 게 있는데 여성 할당제가 법적으로 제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공직선거법에 여성 30% 의무 추천이 아니고 추천할 수 있도록 추천하도록 노력해야 된다 이런 조항이 법적으로 있지만 법적으로 여성 할당제가 명시돼서 그것이 공공기관이나 공기업 그리고 정부 그 채용에 있어서 공무원 채용에 있어서 이행되고 있는 건 없다는 걸 분명히 확인해드리고 싶고요. 오히려 양성평등 채용 목표제로 혜택을 보고 있는 계층이 남성이 더 많다라는 부분, 그래서 이 사실을 왜곡하면서 여성 혐오를 부추기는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하게 팩트 체크를 하시고 이건 오해가 있고 왜곡이 있다는 부분을 분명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더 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오전에 질의하다가, 오전이 아니죠. 그러니까 첫 질의 때 질의하다가 멈췄었는데요. 그 교제폭력 관련해서 관심이 많으시죠?
네, 그렇습니다, 위원님.
네네. 교제폭력이 아직도 많이 사전에 예방이 되거나 살인이 예방이 되거나 이런 일을 정부가 못하고 있습니다. 그 근본적인 원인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일단 지금 현재 국회에 여러 건의 법안이 발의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교제폭력 관련해서 제도적으로 그리고 법적으로 보완될 점 관련해 가지고 개정안이 발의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국회에서 현재 발의되어 있는 개정안들이 통과되는 데 있어서 여성가족부가 그 누구보다 긴밀하게 협조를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교제폭력 가해자에 대한 처벌, 예, 네, 네, 죄송합니다.
후보자님, 시간이 하도 많이 많이 가서 제가 죄송합니다.
네.
그래서 그 가정폭력 같은 경우는 그 처벌법이 별도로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성폭력도. 하지만 이제 교제폭력에 대해서는 별도의 법적으로 규율되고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임시보호 조치라든가 그런 조치들을 못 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반의사 불벌 조항 때문에 실제로 처벌 불원서를 현장에서 써달라고 하면 그 보복이 두려워서 가족에 대한 보복도 두려워서 그걸 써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제폭력 살인 사건의 경우에는 11번이나 신고하고 계속했어도 죽음에 이르기까지 경찰들이 아무 역할도 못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런 통계도, 그러니까 계속 반복되는 신고에 대해서는 통계를 분류하고 별도로 관리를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제가 작년 국감 때 경찰청 할 때 국감 때 질의했었고 그게 개선 대책이 마련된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법상에서도 이 법이 논의가 하나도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장관으로 임명이 되신다면 교제폭력 관련된 법이 조속히 올해 정기국회 내에서 통과될 수 있도록 장관으로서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네, 네, 위원님께서 발의하신 개정안의 취지에 깊이 공감합니다.
네.